네, 시작해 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어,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만나서 여기서 먼저 사장님들 만나뵙게 해서 너무 반갑고, 어, 글로벌 해강그룹 캐나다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이미나입니다. 네, 어, 함께하는 저희 글로벌 해강그룹 사장님들이 점점 많아지고 계셔서 사실 좀 너무 감사한 것 같고, 어, 사실 캐나다라는 멀리 떨어진 곳이지만 또 이렇게 줌으로 함께할 수 있어서 또 너무 감사하고 또 이것이 또 비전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어, 함께 저희 피엠 제품, 어, 대표 삼 종 제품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지려고 하는데요. 사실 너무도 기본이지만 또 너무도 강력한 제품이고 또 많은 사장님들이 다 잘 아시는 제품이실 것 같아요.
다시 편집을 하세요.
그동안 또 알고 계신 내용들 또 리뷰도 해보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 또 다시 한번 저희 제품의 그런 확신을 가져보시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먼저 저희 제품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기 전에 저희 독일 피엠의 제품들이 어, 굉장히 독보적이잖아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한번 살펴보고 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어, 피엠은 과학적인 기술인 저희 엔티씨와 또 마이크로솔브 그리고 피티씨 기술에 대해서 어, 이 시간 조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 엔티씨는 Nutrient Transport Concept의 약자죠. 영양소가 필요한 순간에 필요한 곳으로 또 세포의 안과 밖으로 또 정확히 이 영양소를 전달한다는 영양 전달의 개념입니다. 근데 사실 이제 이 엔티씨 자체는 특허는 아니고 이 엔티씨를 뒷받침해주는 특허가 한 칠십여 가지가 있다고 해요. 그중에 대표적인 이제 두 가지가 저희 마이크로솔브 기술과 피티씨입니다. 어, 먼저 이 마이크로솔브 기술력은 어, 저희의 지용화를, 지용성 영양소를 수용화시키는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먹는 이제 비타민 중에 비타민 B와 C는 사실 수용성이지만 그 나머지 굉장히 많은 어, 영양소들이 지용성 영양소들이에요. 그런데 이제 대부분 우리 몸에 필요한 이런 많은 비타민들, 뭐 오메가를 포함해서 저희가 비타민 뭐 A, 비타민 D, 뭐 E, K, 뭐 베타카로틴 이런 것들이 이제 지용성 영양소잖아요. 그럼 이제 이렇게 우리 몸에 사실 필요한 어, 지용성 영양소를 우리 몸에 이제 흡수하려고 한다면 일반적인 그런 대사 과정을 보면 저희가 간에서 담즙이 분비되어야 이 물과 기름을 섞이게 만들어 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사실 우리 몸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 다 수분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과정에 어, 간에 무리가 이제 굉장히 많이 되게 되고, 그러면 흡수되는 과정에 당연히 이런 흡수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해요. 그런데 저희 피엠의 제품은 이런 지용성 영양소를 모두 수용화를 시켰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저희 대사 과정과 굉장히 다르죠. 피엠의 식품 같은 경우는 저희가 간이 아닌 어, 구강 점막을 통해서 흡수가 되고, 또 저희가 섭취하자마자 바로 혈관을 타고 세포로 이렇게 빠르게 흡수되어서 이동되기 때문에 그런 에너지로 전환이 굉장히 빠른 거죠. 그래서 이거를 그냥 제가 어, 이론만으로는 그렇다더라고 생각하고 있을 때와 제가 한 달, 두 달, 세 달, 지금 네 달째 이렇게 먹으면서 느껴, 그러니까 몸소 느껴지는 게, 아, 정말 너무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기에 저희의 피티씨 기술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저희의 세포의 문을 이렇게 열어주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저희가 이 영양소를 세포까지 전달되어서 일을 하게 만들어서 저희가 효과를 봐야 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지금 현대인들이 이런 정말 많은 대사 질환으로 세포 문이 열리지 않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이제 이런 걸 공부하지 않을 때는 이런 게 사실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런데 이런 세포 문이 열리지 않으면 사실 영양제를 아무리 먹어도 솔직히 효과를 보기가 너무 어려운 거죠. 그런데 저희 피엠에이 피티씨 기술로 세포 문을 열어주기 때문에 사실 섭취하는 누구나 저희 영양소가 잘 전달될 수 있게 정말 만들어준 그런 제품이다. 그래서 사람마다 필요한 곳에 이 영양소가 들어가서 꽉꽉 채워주기 때문에 저희 피엠을 드시고 진짜 정말 빠른 시간 안에 효과 보시는 분들이 진짜 너무 많잖아요. 어, 그런 것만 보더라도 아, 이런 게 정말 피엠의 정말 독보적일 수밖에 없는 그런 기술이다라는 생각을 또 다시 한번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그런 기술력으로 만들어진 저희의 대표 삼 종 제품, 어, 액티바이즈, 그 다음에 리스토레이트, 베이직스 제품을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어, 요 내용은 제가 실제로 제가 저희 고객들에게 이제 보내드리는 내용들이에요. 어, 제품, 저희 대표 샘, 제, 대표 삼 종 제품의 좀 특징과 컨셉을 간단하게 이제 적어봤고요. 액티바이즈 같은 경우는 이제 혈관 청소, 그리고 이제 산소를 공급해 줌으로써 에너지를 boosting하는 제품. 그래서 뚫는 역할에 포커싱이 되어 있는 제품이다. 그리고 리스토레이트 같은 경우는 이제 미네랄 디톡스 제품으로 몸속에, 우리 몸속에 있는 독소와 그런 혈관 속 찔거, 찌꺼기들을 깨끗이 비워내는 비움의 역할을 하는 제품이다. 그리고 이제 베이직스 같은 경우는 이런 유기농 영양소가 우리 몸속에 들어와서 세포까지 온전히 그대로 흡수되어서 영양분이 필요한 곳으로 정확하게 전달될 수 있는 이렇게 채워주는 제품이다. 그래서 어, 저희 삼 종 제품이 막힌 곳은 뚫어주고 또 독소는 비워주고 또 영양은 채워주는 그런 원리로 딱 이제 이해를 하고 고객분들한테 얘기를 했을 때 고객분들도 굉장히 이해하시면서 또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서 제가 설명드렸던 그런 과학적인 저희의 독보적인 기술력들, 엔티씨, 또 마이크로솔브, 또 피티씨 이런 대한 부분들을 어, 이제 고객분들한테도 제품 드시기 전에 또 정확하게 좀 안내드리고 제품 설명이 들어가면 고객분들도 이 섭취 전에 저희 제품에 대한 또 신뢰도를 가지고 드실 수 있어서 시작 전부터 좀 마음가짐이 다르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좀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자, 그러면 이제 각각의 저희 제품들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저희 액티바이즈 제품인데요. 어, 요 내용도 제가 이제 고객들한테 직접 보내는 어, 내용들이에요. 그냥 간단히 한번 읽어보면, 어, 이미 세계적인 운동선수들은 다 먹고 있다는 저희의 산소 주스, 혈관 주스, 에너지 주스를 불리우는 저희의 액티바이즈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안에는 무려 팔 종의 비타민 B군이 들어있는 복합체 제품으로 또 다양한 항산화 성분들과 함께 우리 몸 구석구석 산소를 전달하고 또 막혀있는 이런 혈관을 뚫고 지방을 청소하, 청소해 또 에너지를 올려주는 그런 제품이죠. 그리고 액티바이즈는 섭취 후 이제 많은 분들이 느끼시는 그런 플러시 현상을 경험하실 수 있는데요. 순간 우리의 몸의 온도를 일 점 오 도 가까이 올려주어 면역 증가와 전반적인 에너지 대사에 아주 큰 역할을 해주는 제품입니다. 네, 이렇게 이제 제가 또 보내드린 내용들도 한번 제가 읽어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액티바이즈의 비타민 B군은 어, 사실은 이 비타민 B군의 복합 영양제라고도 하잖아요. 그리고 이 비타민 B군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 현대인의 필수 영양소로 불릴 만큼 우리 이제 체내에 들어와서 이런 에너지 생성에 정말 필수 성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탄단지 대사에도 관여를 하는데 뭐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이런 것들을 다 태워주는 역할을 이 비타민 B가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음식을 먹으면 사실 이제 그 영양소를 태워줘야 되잖아요, 다. 근데 이제 그게 바로 이제 이 B군, 이 비타민 B군의 역할이 그런 역할을 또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저희의 피부나 모발, 또 눈, 뭐 디엔에이 복구, 또 여러 가지 그런 에너지 생산, 생산 이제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그런 에너지원들을 이, 어, 그런 것에 다 이제 관여하는 게 비타민 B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액티바이즈 안에는 이제 저희 전신에, 몸 전신에 어, 혈액을, 혈액순환을 촉진시키시, 촉진시키는 저희 나이아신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다들 잘 아시겠지만 혈관을 확장시켜서 저희 심장에서부터 가장 먼 곳에 저 끝까지 혈관까지 이 액티바이즈의 영양소와 산소를 다 전달을 해주는, 해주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주로 이제 아침에 이 제품을 베이직스와 함께 이제 섞어 먹기도 하고 오후에 어, 리스토레이트랑 또 같이도 먹고 있거든요. 근데 확실히 정말 이 활력과 에너지를 굉장히 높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의 어, 제품 중에 어, 또 이제 과리나 추출물에 그 결합 카페인 같은 것들이 또 들어있기 때문에 커피 드시는 분들도 사실은 액티바이즈 드시고 커피 정말 많이 줄이게 되었다는 이런 이제 후기도 정말 많이 듣고 있어서 또 건강한 이런 습관에도 많은 도움을 받는 것 같아서 정말 너무 좋은 제품이라 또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저희 비타민 어, B군, 팔 종의 B군 포함 또 여러 가지 어, 추가 성분들이 자세한 이제 어, 성분과 이런 특징들을 들은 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저희 리스토레이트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 리스토레이트는 어, 사실 이제 저희 삼 종 제품 중에 다 너무도 좋지만 제가 특별히 또 너무너무 사랑하는 제품입니다. 어, 이 리스토레이트는 회복을 시키다 또 재생을 시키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밤사이 자는 동안 우리 몸을 이제 회복시켜주고 또 재생을 시켜준다. 그런 제품이다라고 이제 보신 컨셉은 이제 그런 컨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사실 이제 미네랄 같은 경우는 저도 이번에 이제 공부하면서 좀 더 많은, 잘 알고 있는다고 했, 했는데도 굉장히 또 많은 공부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미네랄 같은 경우는 우리 몸에서 어, 이렇게 스스로 생성이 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반드시 외부로부터 어, 섭취를 해 주셔야 되는 성분인데, 어, 미네랄 같은 경우는 또 특별히 우리 몸에 어, 많은 그런 효소들이 어, 작용할 수 있도록 이 미네랄이 뭔가 이렇게 스위치를 켜주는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미네랄 같은 경우는 또 우리 몸에 한 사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해요. 굉장히 작죠. 하지만 이게 또 부족할 경우에는 이게 아주 소량이어도 어, 구백여 가지 질병에 저희가 걸릴 수도 있다고 또 해요. 그리고 또 칼슘, 또 저희 마그네슘, 비타민 D 같은 영양 성분들을 어, 저도 이제 주변에 이렇게 물어보니까 보통 이런 걸 다 따로따로 하나씩 챙겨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근데 저희 리스토레이트 한 포에는 어, 미네랄 뭐뿐 아니라 지금 이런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뭐 이런 성분들이 다 한꺼번에 포함되어 있어서 어, 정말 너무 간편하고 또 강력한 한 포이지 않나 또 이렇게 좀 생각을 많이 어, 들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보통 뭐 저녁 주스, 뭐 꿀잠 주스라고도 많이 또 불리기도 하죠. 저는 사실 낮에도 아까 이제 말씀드렸듯이 액티바이즈와 함께 섭취를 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저녁에 솔직히 약속도 많고 좀 원래 위장이 잘 좋지 않은 편이에요. 그래서 소화도 사실 잘 안 되고 이런 부분들에 어, 이 리스토레이트가 그 소화 부분에도 너무 이제 도움을 많이 주고 또 득- 즉각적으로 이런 에너지 회복에도 저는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숙면에 도움을 많이 받는 어, 분들도 제 고객분들 중에 이제 그 후기도 되게 많으신데 이것도 정말 즉각적인 그런 효과들, 후기들이 이렇게 들릴 때마다 사실 어, 저희의 그런 엔티씨가 너무 대단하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또 많이 하게 되는 또 제품 중에 또 리스토레이트가 또 되게 강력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어 저녁 아까도 이제 뭐 점심에도 먹고 저녁에도 먹지만 중간에 또 필요할 때 또 한 포씩을 더 먹기도 하고 이런 이제 제품으로 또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음은 저희의 베이직스 제품인데요. 어, 사실 지금 한국하고 미국은 대부분 파워 칵테일을 많이 드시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베이직스의 업그레이드 버전이 파워 칵테일이라고 저는 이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캐나다는 현재 저희가 베이직만 유통이 되고 있어서 오늘 이제 베이직으로 어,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해요. 빨리 캐나다도 파워 칵테일이 <laughs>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어, 베이직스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는데, 어, 이름처럼 어, 뭔가 이제 우리 몸에 가장 기본이 되는 그런 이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위와 그리고 장 그리고 소화기관. 그래서 위장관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제품이에요. 자, 이 한 포에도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어, 정말 너무나 다양한 영양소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확실히 위와 장과 위장관 건강에 이제 이 제품이 조, 이게 도움이 되는 제품인 만큼 여기 보시면 이제 소화효소도 저는 이렇게 많은 <laughs> 소화효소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근데 공부를 하다 보니 이런 지금, 어, 지금 아밀라제, 라파제, 프로테아제, 셀룰라제 같은 이런 소화효소도 너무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프로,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 프리, 발음도 안 되는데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가 모두 들어있다는 것들도 이제 좀 굉장히 놀랐어요. 사실 이제 유산균과 솔직히 유산균 먹이인 이 식이섬유까지도 모두 이 한 포로 챙길 수 있다는 거 모두 챙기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저도 보면 그 전에 장케어 제품 따로, 뭐 유산균 따로, 식이섬유 따로, 다 따로 먹었거든요. 근데 이 한 포 안에 또 다 들어있다는 거. 이것도 이제 어, 너무 간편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슈퍼푸드로도 굉장히 유명한 저희 뭐 이제 녹, 녹- 뭐 포도씨, 그리고 녹차, 또 저희 아세로라, 체리, 그리고 이런 커큐민 성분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두 아시다시피 이런 것들은 항산화로 굉장히 뛰어난 성분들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 또 과일, 채소 등에서 추출한 또 비타민 C, 뭐 E, 어, B, 비군도 저희가 한 두 가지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제 베타카로틴 또 셀레늄까지 들어있어서 어, 추가로 정말 많은 항산화 물질들을 담고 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저희가 매일 매일 이런 항산화제를 먹고 있지만 또 매일 저희 몸에서는 이런 발생하는 활성산소들이 있잖아요. 거기서부터 우리가 매일 먹으면서 또 세포를 보호해줄 수 있다는 것들이 너무 또 어, 훌륭하다라는 생각을 좀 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 베이직스 안에는 또 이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파워 칵테일에도 있는 그런 phytochemi, phytochemical 성분들이 이제 들어있는데, 어, 저도 이번에 또 이- 이걸 공부하면서 좀 되게 놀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케, phytochemical 성분들이 우리 몸 안에 이런, 이런 면역들을 끌어올려, 이제 면역들을 되게 많이 끌어올려주고 또 저희가 이제 바이러스 요즘 너무 많잖아요. 그런 이런 박테리아 등에서 이거를 방어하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매일 사실 먹는 많은 뭐 밖의 음식들, 뭐 좋지 않은 그런 패스트푸드들, 그런 음식들, 그리고 또 지금 환경은 뭐 밤인데도 자지 못하고 또 환경적인 그런 요인들에 오는 그런 발암 물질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역할들도 정말 굉장히 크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암이라는 게 사실 생기기 가장 좋은 조건이 이런 염증이잖아요. 근데 그런 염증도 줄이고 또 그런 이제 암세포의 성장 속도도 굉장히 이런 phytochemical이 줄어 이게 늦춰주게 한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발암 가능성이 큰 이제 우리 몸 안에 돌아다니는 그런 손상된 세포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저희가. 근데 그런 것들도 자연적으로 사라질 수 있도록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준다는 거, 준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제 이 베이직스를 그냥, 음, 좋다, 뭐 다 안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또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아, 베이직스 한 포에 이렇게나 강력하다고 <laughs> 하면서 또 너무 좋았고, 제가 또 이번에 이렇게 삼 종 제품을 좀 공부를 하면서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잘 안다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도 어, 놓친 것들이 정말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저희 피엠 제품 너무 대단하다. 그리고 좀 아, 너무 훌륭하지 않나라는 생각까지 좀 했고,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제품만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렇게 훌륭하고 좋은 제품으로 사업적인 기회까지 조금 전달하는 거잖아요. 저희 목적은. 그래서 좀 그런 것들이 해야 된다는 생각을 좀 스스로 또 다짐하는 시간들이어서 어, 이게 또 교육을 준비하고 이런 것들이 사실은 굉장히 부담이지만 또 가장 많이 성장하는 것은 나라는 것을 너무 다 잘 또 느끼는 시간들이어서 너무 또 감사했습니다. 어, 네, 조금 뭐, 어, 부족했을지도 모르겠지만, 네, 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